안녕하세요. 송승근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다항식의 계산이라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쉽게 다루고 있는 가장 기본편 고등수학 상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파트를 맡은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쉽게 여태껏 해왔던 부분이겠지만 시간적으로 너무 우리가 여기서 많이 지체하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좀 더 쉽게 푸는 방법까지도 함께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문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일단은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A와 B와 C가 지금 각각의 다항식이 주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요거를 계산하라고 지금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그냥 대입을 해가지고 뭔가 조금 이쁘게 이쁘게 만들어서 뭐 만들어 주겠지만 저는 좀 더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시간 낭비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쉽고 좀 재밌는 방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X라는 거에다가 똑같이 모든 X에다가 다 동일한 어떠한 숫자를 대입을 할 거예요. 그런데 보기를 봤을 때 일정한 숫자를 대입했을 때 이 보기 5가지가 다 비슷하게 나오지 않고 좀 더 다르게 해서 우리가 정답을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방법으로 진행을 할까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여기 부분을 조금 정리를 해주는 게 아무래도 좀 깔끔하겠죠? 자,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정리를 하려고 봤더니 A하고 B를 곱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복잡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제가 말한 방법으로 진행하는 게 아무래도 좀 나을 것 같습니다. 무엇을 넣어볼까요? X에다가 0을 넣게 되면은 굉장히 유사한 게 너무 많이 나와요. 맞죠? 그렇다고 뭐 1을 넣어도 여기하고 지금 여기라는 부분은 전부 다 0이 나오는 상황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x에다가 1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볼까요? A라는 부분에 x 보이시면 1을 한번 넣어보면은 A는 자연스럽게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 B 같은 경우도 x에다 1을 넣게 되면 B라는 값은 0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C라는 값 같은 경우에는 1을 넣게 되면 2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저는 A와 B와 C를 여기다 전부 다 대입을 해서 어떤 값인지를 유추를 하겠습니다. 물론 1번부터 5번까지 X에다가 방금 넣었던 것처럼 똑같이 1이라는 숫자를 넣을게요. 그럼 얘는 2가 될 수밖에 없고요. 2번은 0이 되겠고요. 3번은 0이 되겠죠. 2번하고 3번하고 같은 숫자가 되겠네요. 4번 같은 경우는 3이 되겠죠. 5번 같은 경우에는 1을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아, 지금 보시면 각자 그냥 넣어주면 돼요. 어차피 항등식 개념이라서 얘를 전개를 해서 x랑 똑같이 넣어서 비교를 하나 똑같은 방식이기 때문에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일단은 마이너스 1에다가 b 플러스 c를 더한 걸 곱해줄게요. B 플러스 c는 2이기 때문에 얘랑 곱하면 이쪽 부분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고, 마이너스 a에다가 b를 더하게 되면 1밖에 되지 않고 c를 곱하게 되면은 2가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2와 2를 더한 값은 결국 0이라는 값, 정답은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한 가지를 잡으세요. 예를 들어서 최고차항 x 세제곱이라는 부분을 잡고선 적절하게 찾아주시면 되는 문제라서 이 정도, 2번하고 3번 정도까지는 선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선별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x 세제곱이라는 부분이 나오게 할 거기 때문에 우리는 얘네 적절하게 이제 섞어가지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가로 같은 경우에는 b 플러스 c라고 지금 되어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다면 두 개 더하게 되면 간단하게 나옵니다. 2x제곱이라는 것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앞에 a를 곱하게 되면은 결국 4제곱이 되죠. 세제곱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쪽 부분에서는 x세제곱을 찾지 않겠습니다. 이쪽 부분에서 찾아주는 게 좀 낫겠네요. 자, 마이너스 a를 하게 되면 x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b를 그대로 더하면 결국 여기는 2x제곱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근데 c를 보게 되면은 x제곱에다가 플러스 x 이렇게 될 수 있겠죠. 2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x세제곱 만들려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2라는 계수와 마이너스 1이라는 계수를 통해서 x세제곱 계수는 1이라는 걸 알아냈기 때문에 정답은 2번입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물론 이거를 다 대입을 해가지고 뭔가 정리를 해주면 좋겠지만 그런 것들이 조금 불편하거나 시간적으로 좀 우리가 쫓긴다 싶으면은 이런 방식으로 진행해도 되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연산하는 방법은 저는 다 이런 식으로 풉니다. 그래서 물론 운이 나쁘게 이렇게 똑같은 숫자가 나온다 그러면 두 중에서 아무거나 아무 차수나 하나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찾아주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한다면 좀 더 속도감 있게 풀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문제도 한번 볼까요? 비슷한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진짜 되는지. 지금 A가 있고 B가 있고요. 이번에는 X만 있는 게 아니라 Y도 같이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거를 어느 정도 전개를 진행을 해가지고 맞춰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겠죠. 그런데 쌤이 방금 했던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정리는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정리를 하고 한번 볼까요? 뒤쪽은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B가 되기 때문에 앞부분의 가로와 계산을 적절하게 섞어주게 되면은 A가 되고요. 마이너스 2B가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X하고 Y가 둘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X에다가도 대입을 하고 Y에다가도 대입을 같이 합니다. 뭐 어떤 숫자가 제일 좋을까요?
X하고 Y에다가 전부 다 0을 하게 되면 1번부터 5번까지 보기가 다 0이 되기 때문에 조금 구분할 수 있는 숫자가 되게끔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좀 편안한 숫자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X에다가 1을 대입하고 Y에다가 0을 한번 대입할까요? 1을 대입하고 0을 대입할까요? 여러분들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A에다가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보기 먼저 대입을 할까요? Y가 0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건 다 날렸다고 보셔도 상관없죠. 다 날리고, 다 날리고. 자, 이렇게 하면 뭐가 보이시나요? X가 비슷한 게 너무 많이 나오죠? 아, 너무 많네요. 진짜 많네. 자, 그러면은 Y도 같이 살려줄게요. Y도 1을 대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상 X, XY, Y 전부 다 이렇게 문자가 있지만 사실 얘네들은 그냥 곱하나 마나 1이니까. 그러면은 개수만 더할까요? 1번은 3 더하기 7에다가 6을 더하니까 자연스럽게 16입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고, 지금 2번 같은 경우에는 9에다가 빼니까 2라고 하시면 되고, 3번 같은 경우에는 13에다가 하니까 10이라고 하면 되면, 오, 숫자가 다 다르게 나오겠대. 그죠? 4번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2. 오케이, 다르네요. 5번 1 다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16. 오, 얘도 완전 다르네. 자, 그러면 A부터 B까지 되는 것도 다 1 대입할게요. 자, A에다가도 1 대입하면 2라고 생각하시고, 몇일까요? 이 정도 되겠다. 오케이. 그러면 A는 2, B는 2, 5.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다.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2 빼기 4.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정답 체크하시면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방금 1번이랑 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숙지했으면 좀 더 빠르게 풀 수 있겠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도 계속 얘기하지만 보기가 우리가 숫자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했을 때 어느 정도 보기가 다 다른 숫자가 나오게끔 생각해주고 대입을 해서 찾아주는 방식으로 진행하면 모든 문제가 다 이런 식으로 풀릴 겁니다. 물론 예외가 있죠. 보기가 같은 숫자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그거는 이제 부분적으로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문제도 일단 여러분들이 푸는 방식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A 플러스 B가 있고요. A 마이너스 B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개를 적절하게 연립을 해서 A를 구하고 그 다음에 B를 구해서 전개를 좀 해주고 여기서 조건에서 원하는 2차 항의 계수와 1차 항의 계수를 다 합해주세요. 합하시면 그 여러분들이 푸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저는 앞에서 계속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 한번 소개를 자꾸 해드릴게요. 자, 이런 것도 아까랑 말씀드렸던 것처럼 같은 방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만 보자 이겁니다. 진짜 원하는 것만 보시면 되거든요. 자, 뭘 볼 거냐면 2차 항의 계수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보지 마세요. 이거 왜 봐? 이거 보지 마시다. 이렇게 그냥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차피 2차 항의 계수니까 이것도 보지 말고 못하러 보나 이거지. 자, 아니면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2차 항과 1차 항을 합하라고 했으니 2차 항과 1차 항이 같이 나오게끔 우리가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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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만 가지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더 할까요? 한번 더 하게 되면 뭐 2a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x제곱 되고 이게 끝이네요. 그 다음에 나누게 되면 몇입니까? 마이너스 2 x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A는 이거라고 보자. 자, 그러면 A에다가 여기다 대입을 해볼까요? A에다가 뭐 B를 더했더니 요게 나왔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4x제곱이 필요하겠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겠죠. 자, 그러면 A하고 B를 찾았으니 우리는 여기다가 적절하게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A에다가 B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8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6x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하냐? 뭐 굳이 이걸 계산을 하죠. 이걸 계산을 왜 하나? 어차피 2차항의 계수와 1차항의 계수를 합하라고 했으니까 이 자체로만 보셔도 상관이 없죠. 어차피 얘네들의 계산이죠. 그래서 이런 거 하는 거 어떻게 한다? 그냥 x에다가 1을 대입해서 계산만 해주면 되겠다. 어차피 얘네들의 합이랑 같은 개념이니까. 그러니까 필요 있는 것만 보자 이거죠. 다른 거 보지 말고. 그러면 마이너스 10에다가 마이너스 4라는 2번 정답이라는 굉장히 신박한 방법으로 풀 수 있다. 굳이 이런 거 쓸데없는 것까지도 다 계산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문제입니다. 필요한 것만 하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이번 문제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를 전개를 어느 정도 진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A하고 뭐 전개를 진행하고 A하고 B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일단 푼 다음에 A를 찾고 B를 찾아서 뭐 어딨냐? X의 상수항이죠? 여기 X의 상수항 어딘지도 모르겠네. 그래서 뭐 얘를 이렇게 넘겨가지고 X를 찾아준 다음에 X를 완벽하게 다 찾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상수항 부분을 딱 말해주면 되겠죠? 자, 이것도 좀 다른 방법 가자. 못하러 이것도 좀 생각을 해보자. X라는 부분 있잖아요. X라는 부분. 자, X라는 부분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 뭐 이렇게 나온다고 해볼까요?
뭐 2x제곱 플러스 뭐 3x 플러스 6이라고 나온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상수항은 뭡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당연히 이제 플러스 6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 부분까지 쓰고 나서 6이라는 걸 얘기를 한단 말이죠. 못하러 그렇게 합니까? 자, 그냥 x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 x라는 값에다가 전부 다 0이라는 놈을 다 때려 넣으면 6이라는 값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상수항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즉 한마디로 쌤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x라는 상수항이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x가 다 0을 넣자. 상수항에 대해서만 진행을 할 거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2a 플러스 b의 상수항은 뭐라고 말씀하시면 되는 거냐? 뭐 이거 두 개 곱한 거죠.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까요? 마이너스 1이겠지 뭐. 그 다음에 뭐 한다? 연립한다. 그냥 연립하시면 됩니다. 자, 두 개를 연립해서 x의 상수항만 찾아주면 되는 거죠. 자, 두 개를 더 해볼까요? 그러면 일단은 3a라는 값이 되고 마이너스 9가 되고 a라는 값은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마이너스 3을 여기다 대입해서 넘기면 플러스 3으로 넘어갈 거고 그 다음에 계산하면은 플러스 2니까 b는 마이너스 2라고 말씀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a, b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기다 대입하면 그냥 x의 상수항이 그 자체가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x는요, 결국 a랑 2b를 더하라는 이제 개념으로 진행을 할 거니까 뭐 a에다가 2b를 계산할 거죠? 마이너스 4 정도. 그럼 두 개 더하면 정답은 자연스럽게 마이너스 7이 되겠다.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다. 자, 굉장히 심플하죠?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심플해요. 진짜 필요한 것만 보고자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식 자체를 만드는 연습을 좀 진행을 하셔야 뒤에 좀 활용하는 문제도 자꾸자꾸 만드는 게 나오기 때문에 연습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이걸 전개를 했을 때 x제곱의 계수가 24라고 딱 나와 있습니다. 조건 자체가. 그러면 이건 방법은 없어요. 이거는 x제곱을 직접 만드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렇게 다 풀어져 있는 상태에서 곱하기가 되어 있을 때는 보통 얘네들 쌤은 이게 구슬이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요. 이렇게 구슬. 이렇게 구슬, 구슬 참 많네요. 이렇게 구슬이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자, 하나씩 하나씩 분배를 해서 쫙 전개를 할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 필요한 거, 즉 우리는 x제곱이 필요하기 때문에 x제곱을 만들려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 자, 보통 저는 이걸 대칭이라고 합니다. 물론 완벽한 대칭은 안 될 수도 있다. 자, 무슨 말이냐? 이 구슬, x제곱이라는 구슬과 이쪽 주머니 구슬 3개 중에서 어떤 거랑 곱해야 x제곱이 나온지 찾아줍니다. 플러스 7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x제곱이 나오고요.
이렇게 하면 x제곱 나오죠. 이렇게 하면 x제곱이 나오고, 그러면 우리 계수만 신경 쓰기 때문에 숫자 1하고 7을 곱한 일단 7이라는 계수 나오겠고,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이랑 곱하면 플러스 2라는 계수가 나오겠고, 맞죠? 그 다음에 a랑 3이랑 곱한 3a라는 계수가 나오겠고요. 그게 지금 토탈 24라는 개념이고, 결론적으로는 3a라는 값은 9가 넘어가기 때문에 15라서 a는 자연스럽게 5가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죠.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많이 많이 이제 풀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약간 심화 과정을 좀 얘기를 한다면 이런 경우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뭐 이렇게 해놓고 제곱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 자, 이런 경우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라는 걸 두 번 곱하라는 뜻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죠. 딱 풀어져 있다라고 말해야 되나? 이렇게 되어 있는 것처럼 풀어서 쓰신 다음에 방금 했던 방식으로 원하는 계수 부분을 찾는 것처럼 하나씩 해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번 문제는 어떨까요? 자, 이번 문제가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자, 와, 엄청 많네. 지금 이런 주머니, 가로를 주머니라고 할게요. 주머니가 여기까지 이제 곱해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개수로 보면 10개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때 x 9제곱의 개수를 찾아라. 야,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일단은 분배하는 원리를 좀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쌤이 지금 구수를 동그라미 치고 있습니다. 자, 가로 한 개당 한 개를 선택해야 돼, 무조건. 한 개씩 선택해서 그 선택된 것들을 다 곱해서 하나씩 하나씩 적어주면서 분배를 해왔습니다. 그러면 전체가 지금 주머니가 10개잖아요. 그러면 주머니 9개는 전부 다 X를 선택해야 되고 나머지 주머니 한 개에서는 숫자를 선택해서 곱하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어차피 X 9제곱이에요. 지금 주머니는 10개인데 그 중에 9개는 X를 선택하고 나머지 주머니는 숫자를 선택한다. 그러면 숫자가 선택되는 주머니는 딱 한 개잖아. 맞죠? 숫자가 딱 한 개잖아. 그러면 한 개 주머니당 숫자 나오고 한 개 주머니당 숫자 나오고 한 개 주머니당 숫자 나오고 얘네들이 되겠죠? 1이라는 숫자를 선택하고 나머지 다 x9제곱을 곱해주고 그 다음에 2라는 숫자 선택하고 나머지 주머니 다 x9제곱 선택되고, 그러니까 결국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쭉쭉쭉쭉 해가지고 10까지 더한 놈에 대한 x9제곱의 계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주머니 개념으로 간다면 어렵지 않다. 그러면 이것도 더하는 방법을 또 모르는 친구 있죠. 뭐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하나씩 더해갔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어떻게 하냐면 이 숫자들이 뭔가 일정한 숫자 규칙대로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더할 때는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다 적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뭐 규칙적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더하는 규칙 한번 볼까요? 이렇게 더하면 11이죠. 11. 이렇게 더해도 11, 11, 11, 11. 그래서 11이 5세트가 있다. 그래서 얘는 55라는 3번 정답이 됩니다. 자, 굉장히 심플하게 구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모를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친구가 있어서 이거를 한 번 더 설명해 줄게요. 규칙만 있으면 됩니다. 어떤 규칙 해볼까요? 뭐 이런 거? 규칙 보이죠? 뭐 이런 거. 자, 볼까요? 14, 14, 14. 오, 14가 3세트. 그래가지고 14 곱하기 3이니까 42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더해주는 게 낫겠다. 아, 그러면 이제 또 이런 질문 하죠. 어떤 친구들이, 쌤, 이거는 어떻게 짝수잖아요. 홀수개는 어떡합니까? 그럼 어쩔 수 없다. 비슷하긴 해요. 이렇게 12, 12. 12, 12니까 24가 되겠죠? 근데 추가적으로 가운데는 남기 때문에 6을 추가로 더해서 30입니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겠다. 홀수로 진행이 됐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주머니 개념으로 한다면 이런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기본편만 했기 때문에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쌤이 여러분들께 이제 말해주는 방법들, 그런 방법들은 일반적인 방법보다는 좀 머리 써서 좀 빨리 푸는 방법, 그런 방법을 소개했으니까 꼭 반드시 숙지하고 문제에 대해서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할게요. 다음 강의는요, 아마 좀 지루할 거예요. 곱셈 공식. 그런데 이제 말씀을 드리면 곱셈 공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도 이제 그 암기하는 게 너무 싫어서 뭔가 색다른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대표적인 방법이 확률과 통계, 앞으로 배울 부분, 그 부분을 같이 가져오면서 주머니 개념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좀 더 쉽게 외울 수 있다는 거 기대하시고, 그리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